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넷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예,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또 주님과 소통하고 그리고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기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아, 이럴 때 주님의 마음은 어떠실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또 항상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 주님 이럴 때 에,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예, 영감을 얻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아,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볼 때 삶의 변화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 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슬픈 사건이죠. 너무 비통하고 또 요셉 자신에게도 에, 소망이 없는, 희망이 없는 에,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되죠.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에, 이것이 바로 에, 그 조상 아브라함과 맺었던 에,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중요한 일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시편 백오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그 후손들이 가나안 땅으로 애굽으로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 애굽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어, 요셉을 먼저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은 나중에 이걸 이제 깨닫게 되죠. 그래서 나를 보내신 분이 여러분이 아니고 하나님이다. 그 형제들을 만났을 때 나를 이고 팔았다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관점에서 보는 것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차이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든 무엇을 만나든 간에 그 상황을 볼 때 주님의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면 삶이 훨씬 더 소망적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이 주제, 오늘 하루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 그림을 먼저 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그림은 어, 이제 목자들이 천사를 만나서 소식을 듣고 그들이 이제 어, 그 베들레헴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을 향해서 가는 그림인 것 같아요. 이게. 자, 그래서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저는 베들레헴으로 가는 목자들 이렇게 적었고요. 의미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하나는 깨어있는 사람들, 잠잘 때 사람들을 깨어서 양떼를 지키고 깨어 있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 이 구세주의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들, 참 복 있는 자들이죠. 예수 그리스도 탄생의 소식을 듣는다는 것, 예수님의 소식을 듣는다는 건 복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들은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듣고 알아서도 행동하지 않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들은 이제 일어나서 베들레헴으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을 찾으러 가는 이런 행동하는 사람들. 그 결과가 아기 예수를 만나고 참 구세주를 첫 번째로 대면하는 바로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우리는 숨겨져 있는 것들을 찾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변화도 있고 발전도 있는 거죠. 문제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답도 숨겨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답을 찾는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은 여기서 자, 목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짓고 있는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가는 양들이 있고요. 그 앞에 마을, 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 또 가는 길도 있고요. 에, 그리고 밤하늘도 있습니다. 큰 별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보이지 않는 부분 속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을까요? 우선 이들이 가는 목적지, 그리고 가는 이유들이 이 속에 담겨져 있죠. 그리고 이들이 간 결과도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 결과를 보고 예, 천사들의 소리를 듣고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 이것이 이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또 무엇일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교훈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또 뭔가? 네, 이런 것들을 좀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가 연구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죠. 세 번째입니다. 그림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자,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로 저는 메시아를 만나러 가는 발걸음. 뭐 <clears throat> 다른 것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바로 메시아를 만나러 가는 발걸음. 이게 참 복이 있는 발걸음이죠. 자, 네 번째는 연상법 훈련입니다. 오늘 이 그림의 본문이 되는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이십 절, 그리고 이 양떼의 양떼와 목자를 생각을 하면은 바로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신앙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리고 또 역시 이 양떼와 관계된 사람들이 많죠. 우선 야곱, 그 삼촌집에 가가지고 네, 이십 년 동안 양치기로서 살았던 세월들. 그리고 또 모세가 있습니다. 양을 치면서 애굽의 왕자가 사람을 죽이고 도망쳐가지고 결국은 시내산에서 그 지역 사람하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양떼를 치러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만나죠. 또 양떼, 목자 그러면 역시 다윗, 다윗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또 상상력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천사가 소식을 들려주는 내용, 그리고 이제 그 듣고 갑니다. 다음에는 무슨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는 그림이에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 중에 하나가 생각입니다. 생각. 생각을 바꾸면 삶이 바꿔지고 또 생각하는 만큼 인생을 살게 돼요. 그래서 이 생각이 잘 움직이게 해야 되는데, 그림 보고 분석하는 이 다섯 가지 내용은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아주 좋은 훈련 방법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생각이 살아있어야 공부도 잘할 수 있고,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생각이 계속 살아있어야 이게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역시 저는 또 오늘도 이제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미래를 이렇게 살고 싶다 하는 내용들을 적어보시고 더 구체적으로 하나씩 만들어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말씀을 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이십 절, 구조는 칠칠육. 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시리아 총독되었을 때에 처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동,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자, 어제 또 감사한 일들 쭉 적어보시고요. 오늘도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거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미래에 감사하고 싶은 것들, 우리가 뭔가 기도하고 있다면 그 기도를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또 어려운 일이 있다면 미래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네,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네, 저는 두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예, 그가 계실 곳을 준비해라. 네, 메시아가 세상에 오시더라도 계실 곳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그 여관에 계실 곳이 없어서 짐승들의 우리 안에 구유에 눕게 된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초청하는 거고 그분을 이렇게 네, 모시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또 내 삶 속에 그분이 계실 곳을 준비를 해라. 두 번째는 이제 구세주를 만나라. 이제 이런 얘기예요. 구세주를 만나라. 그 여관 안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았는데 문제는 이 아기 예수를 만나지 않고 다 흩어졌다는 거죠. 이 아기 예수를 만난 사람, 동방에서 온 사람들, 멀리서 또 이 목자들, 이들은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났는데 바로 옆에 있던 그 사람. 네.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을 이 가족으로 삼고 바로 옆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데 예수를 모르고 안 믿는 사람들, 이게 제일 불쌍한 거예요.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물론 당연히 옆에 있는 가족들이, 친구들이나 이웃들이 예수님부터 이야기를 해줘야 알게 되겠지만요.
그가 계실 것을 준비해라. 그리고 그를, 구세주를 만나라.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신 것을 보실 때 하나님 마음 어떠했을까요? 참 좀 안타까워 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상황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게 여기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 뭘 도와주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왜 하나님은 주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목자들에게 알려주셨을까요? 이 사람들이 그 시간에 잠 안 자고 깨어있으니까. 깨어있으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깨어있는 자들에게 뭔가를 계시하시고 알려주세요. 우리가 다니엘서 이 장도 보면은 어, 다니엘서 이 장의 인류 역사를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에, 역사의 시간표잖아요. 근데 그 계시를 다니엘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해석은 다니엘에게 하게 하셨지만은 그러나 그 꿈 자체는 느부갓네살에게 꾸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왜 하나님이 이방인인 느부갓네살에게 그 역사의 흐름을 알려주셨을까? 그로, 그런 궁금증이 있는데 나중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은 밤잠을 못 자면서 항상 그 고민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내 다음에 바벨론 제국 이후에 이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딱 보시니까 아, 쟤가 고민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쟤한테 인류의 역사 전체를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의 역사를 쫙 보여준 거 아닙니까? 저는 거기서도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아, 하나님은 찾고 있는 사람, 고민하는 사람, 깨어있는 사람, 뭔가를 안타깝게 찾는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는구나. 네, 예수님도 예, 찾는 이는 찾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깨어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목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신 거예요. 대제사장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다 잠자고 있으니까 이 목자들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천사들의 말을 들은 목자들은 어떻게 하였나요? 이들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건 뭔가요? 자, 목자들이 이 천사들의 말을 듣고서는 그냥 무시해버린 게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행동으로. 그래서 말씀을 듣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행동하는 사람들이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표도 정하고 가야 될 길도 알고 비전도 있고 그런데 행동을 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까? 신앙은 결국 행동이에요. 노아가 방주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도 방주 만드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습니다. 그래서 행동. 네.
다섯 번째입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자, 여러분, 오늘 좀 더 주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마음을 생각하는 날인데 무엇을 하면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여기 몇 가지 좀 적어봤어요. 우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기, 그 다음에 말씀을 한마디라도 행동해보기, 그 다음에 예수님의 호적에 우리가 옮겨졌으니까 예, 주님에게 맞는 그런 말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해보기, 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뭐 엄청나게 큰 거 가지고 하나님 기쁘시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작은 거 하나라도 오늘 내가 좀 밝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웃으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것도 참 좋은 것이잖아요. 자, 팔 절로 십이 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봅니다. 자, 이 팔 절로 십이 절은 이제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팔 절로 십이 절은 목자들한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제 알려주는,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려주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에 이제 왜, 무엇을, 어떻게, 마냥, 누가, 언제, 어디에서 이런 것들을 넣으면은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질문을 해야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변화와 발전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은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변화할 수 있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이렇게 적었어요. 첫째, 천사들이 목자에게 알려준 내용은 무엇인가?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알려준 내용은 바로 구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의 구세주가 태어났다는 소식이죠. 두 번째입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난 것이 왜 온 백성에게 미칠 좋은 소식일까요? 온 백성, 모든 인류에게 미칠 좋은 소식. 그 이유는 이분만이 인류의 구세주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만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의 기업을 얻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자, 오늘의 기도는 에스큐 기도입니다. 영성재능이에요. 영성재능은 여섯 가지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과 하나 되기, 올바른 정체성 갖기, 올바른 가치를 살기, 행복한 삶을 만들기, 문제 해결 능력 키우기, 공약, 어, 공익적 가치 살기. 그래서 같은 문제지만 해결하는 능력의 차이가 결과를 다르게 만듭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만드는 겁니다. 아, 참 감사해. 이건, 이거 정도면 너무너무 감사해. 딴 사람이 볼 때는 뭐 저런 거 가지고 감사해. 행복의 기준이 서로 다른 거죠.
그 기준은 누가 정합니까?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훈련을 통해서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거죠. 에스큐 책이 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은 뭘 하든지 주님의 마음을 한번쯤 생각해 보시고 또 그분과 소통하고 영감을 얻어서 주님의 관점으로 또 세상을 보고 그러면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묵상 중에 묵상하겠습니다. 눈 감으시고 오늘도 네, 본문 말씀 한번 쭉 기억해 보시고 또 오늘 특별히 내가 만나야 할 사람이 누군지, 해야 될 일은 뭔지, 또 해결해야 될 문제는 뭔지, 내가 간절히 바라는 소원은 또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놓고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주님, 에, 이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그분이 주시는 영감이 있습니다. 이 영감을 가지고 살면 삶이 훨씬 더 안정돼요. 왜냐하면 준비된 것으로 살고 예수님이 주신 거 가지고 살기 때문에 훨씬 삶이 더 아름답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에 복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들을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준비한 만큼 일할 수 있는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는 교우들 마음의 담대함을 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더욱 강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에 함께 하시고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이 나라가 어려운 속에서도 잘 발전해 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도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끝나서 우리 모두가 다시 평안한 가운데 이 천국 복음 들고 온 세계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에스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갖게 하시고 우리 자신의 정체성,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고 행복을 잘 만들어가고 문제가 있을 때 잘 극복하는 능력을 갖게 하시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공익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